네, 안녕하십니까. 실전 매매와 학습을 동시에 여의도 이 박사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 너무 많은 종목들을 수익을 내셨기 때문에 다들 굉장히 좀 좋아하시면서 감사하다라고 하시는데요. 아이스크림 이런 거 보내지 마세요. 예, 지금 막 커피서부터 해가지고 아이스크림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보내주시는데 이런 거 안 보내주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어제 영상에서 공부하고 오늘 오전에 바로 진입을 해서 또 수익을 냈죠. 바로 조강 ILI가 되겠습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죠? 자, 그리고 아우딘 퓨처스 제가 그렇게 누누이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해서 1,500원대에 들어갔었죠. 1,500원에서 1,600원 사이에 아무리 높게 잡으셨어도 1,800원 계속적으로 오늘 무려 24%, 25%의 급등, 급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수익을 좀 내셨고요. 지금 현재 수익 낸 그 자료들, 인증 자료들을 제가 몇 가지를 좀 가지고 왔는데 여러분들도 참여를 하시면 이렇게 같이 수익을 내시면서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아우디 퓨처스 계속 인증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 여러분 계속 수익 내고 빠졌다가 수익 내고 빠졌다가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계속적으로 홀딩 하시는 분들도 계셨었는데 이렇게까지 많은 분들이 현재 수익을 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오셔가지고 같이 매매하시면은요, 이렇게 수익 내실 수 있어요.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께 유튜브 상으로도 계속적으로 종목들에 대해서 언급을 드렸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참여하시는 분들은요, 이렇게 수익을 같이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은요, 유튜브 강의 몇 개 보고 책 몇 권을 읽는다라고 해서 수익이 나는 게 아니에요. 정확하게 세력들의 흔적을 찾아서 그들의 평단과 비슷하게만 들어간다라고 하면 승률은 높아지고 여러분들의 계좌 색깔은 바뀔 거라고 명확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아우딘 퓨처스, 조강 ILI 그 외에도 어떻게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고 어떻게 수익이 났는지 추천 영상 잠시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세력들이요, 여기다가 호가창에다가 이렇게 물량 되는 거 보잖아요. 이런 거 여러분 못 내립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라인대를, 그죠? 이 라인을, 요 라인을요, 여러분 뚫어버렸어요. 이러면 여기에서 투매성 물량이 엄청 나오거든요. 그런데 내리고 나서 올린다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물량을 받아내기 위함이다. 극과 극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를 내리면서 그럼 애들이, 개인 투자자들이 어떻게 하겠어요? 야, 이거 뭔가 끝났나 봐. 야, 끝났나 봐. 세력 애들 다 빠져나가는 것 같아. 야, 나가자, 나가자. 여기서 던진다고. 그러면 물량들이 이렇게 이렇게 쏟아져 나오면서 이게 이렇게 아래로 빠져요. 그런데 이렇게 안 빠지고요, 오른쪽으로 틀어놨어요.
얘네들이 이렇게까지 하락을 했어요. 그렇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위에 갭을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다시금 거래가 조금씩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요, 여러분. 분명하게 여러분들 수익으로 마무리하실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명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셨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학습을 통해서 여러분들 공부를 하시면서 매매를 진행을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도 모두 똑같이 별거 없어요. 별거 없으니까 알려드리는 원포인트들 잘 잡아가시면서 기준을 잡아가시면 된다. 자, 여러분 모든 종목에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세력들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세력들도 계좌가 있고요. 이 계좌에 해당되는 평단이 다 다릅니다. 요거를 여러분들이 흔적을 찾아내셔야 되는 거고, 올리는 계좌, 내리는 계좌, 그리고 수익을 분배하는 계좌, 밑에다가 받쳐놓는 계좌, 다 계좌의 특성이 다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한 흔적을 찾아가시는 기준을 제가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거 기준 몇 가지만 딱 잡아 놓으시잖아요. 매일같이 종목 뽑아서 매일같이 여러분들 매매하실 수 있으세요. 하니까 이렇게 함께 공부하고자 하시는 분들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위에 있는 번호로 학습 보내주시면 제가 지금 현재 운영하고 있는 오픈방 여러분들께 링크 전달해 드리도록 할 건데, 제가 요거 하나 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자, 보시면요, 내보낸 사람들이 있죠. 이렇게 막 내보냅니다, 여러분. 왜 내보내냐면 참여 안 하시고 그냥 뭐 이렇게 별로 활동 안 하시고 공부 안 하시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내보내요. 아시겠죠? 그래서 그 이후에는 계속적으로 여러분 이렇게 막 인증도 다 계속 나오고요. 이렇게 인증 나오고 계속 공부하시면서 매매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LI 이분은 수익 내셨네요. 그죠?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들 참여하시면서 매매하시고 수익도 챙겨가시고 매매 기법도 배우시는 여의도 이 박사에게 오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위에 있는 번호로 학습이라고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자, 오늘은 시장 상황 브리핑 없이 바로 종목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굉장히 멋진 종목들, 그리고 우리가 반드시 살펴보면서 매수 타이밍을 잡아갈 수 있는 종목들을 가지고 왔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가지고 온 종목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할 종목 바로 무림 PNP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종목이요, 공짜예요, 공짜. 자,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죠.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는 종목들은 다 날아갔습니다. 아우딘 퓨처스 무려 40% 수익을 내고 있어요, 지금 현재요. 조강 ILI 우리 오늘 오전에 시초가 들어갔죠. 어제 영상 보시고 나서 문자 주신 분들 제가 어젯밤에 다 보내드렸죠. 오늘 들어가갖고 고맙다라고 지금 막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보내고 난리도 아니에요. 보내지 않으셔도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뭐 커피, 아이스크림 이런 거 안 보내셔도 돼요. 아시겠죠? 무림P&P 여러분 공짜예요, 공짜. 보실까요? 자, 우선은 연봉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크게 눈에 띄는 흐름들은 나오지 않고 있으나 일단은 이 라인에서 지금 현재 요 라인대에서 거래량이 실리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아, 너희들 요때서부터 무언가 준비를 하기 위해서 돈들이 들어왔구나 라고 흐름을 파악을 했죠. 그럼 월봉으로 보시는 거예요. 자, 월봉상에서 조정하는 구간을 제가 항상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여기에서 이만치를 상승을 한 거예요. 그쵸? 여기까지 상승을 한 거죠. 그 이후에 충분하게 조정을 주는 두 개의 음봉이 발생을 하면서 상승폭에 대한 소화 과정을 충분히 흘려보냈고, 그 이후에 저점을 딱 관리하면서 우상향으로 틀어놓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거래량이 의미 있는 거래량, 즉 돈이 들어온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야, 너희들 여기에서 왜 돈이 들어왔니? 여기에서 만약에 그러한 거래량이 터졌다라고 하게 되면 오케이, 너희들 수익 내고 엑시됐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을 텐데 이 라인에서 굳이 돈이 들어올 필요가 없습니다. 맞죠? 그리고 나서 주봉을 보시는 거예요. 저점 관리하는 것만 주봉에서는 확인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죠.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저점을요, 여러분, 이날 이때서부터 6월 20일서부터 기가 막히게 관리를 하고 있어요. 한 호가도 밀리질 않았습니다. 한 호가도. 그죠, 여러분? 자, 개인이 할 수가 있어요, 없어요? 못한다니까요, 여러분. 이 캔들과 이 캔들은요, 여러분, 절대로 개인이 만들 수 없는 캔들입니다. 그쵸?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일봉을 딱 보시는 건데, 일봉을 보기 전에 앞서서 뭘 봐야 돼요? 그렇죠. 기업 분석을 싹 하니 갖다 보시는 거예요. 재무 건전성을 봐야 되니까. 물론 재무가 안 좋다라고 하더라도 우리한테 수익을 주면 충분히 우리에게는 좋은 종목이 되는 겁니다. 40%의 수익을 준 아우딘 퓨처스 재무 좋나요? 안 좋아요. 우리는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를 한 거기 때문에 40%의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보시면은요, 이 종목 흑자를 계속적으로 지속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 역대급이에요. 그쵸? 단기 순이익 보세요. 역대급이에요. 거기에다가 여러분들 부채 비율도 안정권에 있죠. 우리가 공부한 그 부채 비율 이하면은 안정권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학습방에 오시는 분들은 같이 공부하시게 되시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오셔서 같이 공부하시고요. 거기에다가 무려 배당까지 이렇게 주고 있는데 이번에 여러분 단기순이익이 아까 위에서 보셨지만 단기순이익이 굉장히 컸었죠. 이 위에 있었는데 그러면 이때보다 배당을 적게 줄까요? 많이 줄까요? 단기순이익이 더 늘어났는데 잉여금이 더 늘어났기 때문에 배당을 요거밖에 안 줄까요? 분명하게 개인 투자자들은 욕심을 내기 시작할 것이고 조만간에 있을 배당 관련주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질 때쯤 매수세가 분명하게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처럼 이렇게 공부를 했다라고 하게 되면 미리 미리 자리를 깔고 앉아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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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용 잔고 동향이 점차 점차 스물스물 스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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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면서 투자자들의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이 종목에 관련되어 있는 뭘 한 가지를 더 체크를 해봐야 될까요? 그렇죠, 여러분. 바로 수급 상황을 보시는 거예요. 자, 외인들이 계속적으로 들어왔던 흔적들을 볼 수가 있죠. 물론 나가기도 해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 딱 명심을 하셔야 되는 게 뭐냐 그러면 기타 법인과 외인들이라고 해서 무조건 파란 눈에 또는 어떠한 그 법인의 어떤 그런 것들만 생각을 하시는 게 아니라 검은 머리 외국인도 있을 수가 있고 기타 법인 명의로 휴대폰을 개통을 해서 그걸로 매매를 진행을 하면요, 개인이 기타 법인으로 잡히는 겁니다. 창구가 그렇게 잡혀버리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시나요? 오케이. 자, 그러면 뭐예요? 이 종목에 들어가서 현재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들은 수익권이에요? 아니에요? 아무도 수익을 내지를 못했어요. 아니, 내가 볼 땐 말이야. 네네. 여기서 털고 나간 거 아닐까? 물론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런데 제가 세력이라고 하면요, 여기에서 모아서 여기에서 털고 나간다고요? 그러면 주가가 이렇게 올라올 수가 없습니다. 그냥 흐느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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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거나 계속 횡보 상태로 흘러가야 돼요. 그런데 분명하게 얘네들이 여기에서는 모아서 해 먹은 거는 맞아요. 여기서 올리면서 해 먹었습니다. 그리고 설거지로 끝냈고요. 다시금 매집이 이루어졌을 때를 요 구간서부터 이렇게 잡아서 보시면 되시는. 그럼 언제예요? 작년 8월입니다. 52주 52주 하는 이야기가 괜히 나온 이야기가 아니에요, 여러분. 세력들이 매집을 해가는 최소한의 기간을 6개월로 잡고 최대 기간을 36개월로 잡는데 여기에서 52주라고 하게 되면 12개월이 됩니다. 1년간 얘네들이 핸들링을 해온 거예요. 흔적을 찾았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얘네들이 여기에서 수익을 내고 나갔을까요? 여러분들이 보실 때에는 여기에서 수익을 내고 나갔을까요? 아니라고 말씀을 드려요. 매집이다. 그리고 매집한 물량을 갖다가 완전히 꼬꾸라지게 눌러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그래도 탈출할 수 있는 기회는 한번 줬죠. 왜? 물량 테스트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요렇게 물량 테스트를 하는 겁니다. 올리면서요. 여기에서 막 시겁했던 애들, 여기에서 막 시겁했던 애들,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어떻게 나락으로 가는 거 아니야? 나락으로 가는 거 아니야? 얘네들 내보내주면서 얘네들 물량을 싹 받아 먹은 거예요. 그 물량이 이 물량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나서 마찬가지로 쌍바닥을 싹 만들면서 우상향을 쫙 시켜놨는데 이만치 이렇게까지 상승을 했어요. 조정 구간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너무나 이쁜 조정이 나오고 있다. 남들 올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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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 우리는 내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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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겁니다. 놓치지 마시기 바라고요. 분명히 지금 여러분 시장 상황이 좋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하루에 한 종목 이상씩, 그리고 뭐 3% 4%가 아니죠. 계속 수익 내드리고 있습니다. 참여하실 분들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제가 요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제 오픈방인데요. 오픈방에서 매매하시는 분들 중에 막 인사 안 하시고 안 하시는 분들 계세요. 이렇게 저 내보냅니다. 예. 인원 많이 필요 없어요. 왜? 공부하시려고 하는 분들만 입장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다 내보내버립니다. 자, 참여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을 지켜가는 것 여러분들 스스로 하셔야 돼요. 어정쩡한 리딩 업체에다가 몇백만 원, 몇천만 원씩 내면서 리딩 받으실 필요가 없다니까요. 여러분들의 자산은 여러분들이 지키시고 여러분들의 계좌 색깔도 여러분들이 바꾸실 수 있습니다. 안내해 드릴 테니까 따라만 오시기 바랍니다. 자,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기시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픈방에서 만나봬요. 문자 보내시는 방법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한 종목에 대해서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매수가를 정해드리는데 대기 매수라고 되어 있죠. 상승하고 있을 때 절대로 따라 들어가지 않습니다. 입 벌리고 기다리고 있는다라고 하는 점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이 종목이 수익이 나게 되면 제가 실시간으로 문자를 보내드려요. 어떻게 보내드립니까? 자, 매도 사인입니다 라고 해서 매수가 대비 현재 몇 프로입니다. 일단은 매도하세요. 그리고 나서 추격하겠습니다. 라고 해서 안내를 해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신청하신 분들 모든 분들을 제가 취합해서 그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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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첨부 파일을 접혀가지고 여러분들께 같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 첨부 파일을 보게 되면 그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슈, 그리고 현재 증권가에서 나오고 있는 찌라시, 그리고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분이기 때문에 신청만 하시면 수익 무조건 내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오픈방은 이렇게 몇 가지 방이 있습니다. 이 방으로 입장을 하셔서 같이 원포인트 잡아드리면 원포인트 잡아서 매매 같이 진행하시는 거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단타로 들어간 종목들 계속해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이에요. 요 주소도 알려드리고 있어요. 운영하고 있는 종목들에 대한 수익 인증을 확인할 수 있는 블로그, 그리고 여러분들 매매 기법을 안내해드리고 있는 카페, 이렇게 여러분들께 무료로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참여만 하신다라고 하시면 수익은 무조건 내가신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런데 제가 한 가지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무엇이냐 그러면 수익도 중요해요. 그런데 수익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요, 여러분, 내가 이 종목을 왜 매수를 했는지에 대한 기준을 잡아가셔야 되는 겁니다. 이 기준을 제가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평생 매매하면서 써먹을 수 있는 매매기법 1번, 2번, 3번도 안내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참여하시는 분들과 함께 매매 진행해서 이러한 종목은 왜 들어갔고 이러한 종목은 어디가 매수 타점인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여하셔서 공부도 하시고요. 저녁에 퇴근하신 다음에 벽타기 쭉 하시면 어떠한 내용인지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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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력은 늘어나실 거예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 유튜브 강의 몇 강의 몇 개 본다라고 해서 실력 늘어나는 거 아니고요. 책 몇 권 읽었다라고 해가지고 수익 나는 거 아니에요. 분명하게 여러분들 훈련이 필요한 기간이 있고요. 그래야지만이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을 지켜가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피 같은 돈 시험하지 마세요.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시장이고요. 여러분들 함께 하시면 얼마든지 해내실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장하시고요. 여러분, 일정 인원이 넘어가게 되면 오픈방 문 닫을 거예요. 그러니까 늦기 전에 입장하셔서 같이 매매도 진행하시고 그리고 공부도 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여러분들 혼자 매매하는 그날까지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여의도 이박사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